어, 칼 세이건은 코스모스 책에서 피타고라스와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이 서구 기독교 사상의 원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주장은 굉장히 생소한 주장일 수도 있는데 왜 그런 주장인지 이 가능한지 코스모스 책을 근거로 해서 생각해보고 자신만의 찬성 혹은 반대 이유를 말을 해봅니다.
지금 찍- 찍히고 있어요.
음.
어, 플라, 피타고라스와 플라톤은 하늘에 우리 그 완벽한 유토피아 같은 이데아 같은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구는 그거에 비친 그림자밖에 되지 않아서 우리 지구는 아주 그냥 안 좋고 이렇게 좀 더 덜, 덜 떨어진 세상이라고 여겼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천, 그 천상의 완벽한 세계로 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을 했는데 이것이 서구 기독교의 사상의 원리라고 믿는 이유는 어, 기독교에서 이게 천국과 지옥이란 개념이 있는데 이 플라, 피타고라스와 플라톤의 사상에서 그 이데아를 천국으로 보는 이런 세상 그 이런 세- 사상이 나왔습니다. 저는 이거에 찬성합니다. 왜냐하면 어 왠지 이 피타고라스의 학파의 그 의견이 고대 세상에 많이 영향을 미쳤는데 그럼 이 정도 이런 이 정도 권위가 있는 사람이 이렇게 그 천상에 이렇게 완벽한 세계가 있다고 믿었으면 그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파돼서 충분히 그, 그 기독교 사상이 되었을 수도 있었 있었겠다고 생각합니다.